나트랑 3일째 운동하러 왔어요. 와, 오늘은 지금 스콜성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비가 엄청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. 여기 버거 호텔은 샌들 신고 운동하러 오시면 안 된대요. 그래서 다시 내려가서 운동화로 갈아 신고 올라왔습니다. 오, 기구 되게 많아요. 저기 Smith machine 같긴 한데 살짝 좀 저렴한 Smith machine 같죠? 여기 sit-up 벤치도 있고 여기 lat pulldown, 여기 다리 운동하는 거 다 있습니다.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 이게 없네. 이걸로 풀어야겠습니다. 그래도 이 sit-up이란다. 가슴 운동하는 것도 있다. 벤치가 incline도 되네. 운동하고 수영하러 왔거든요. 이 수영장 보이시죠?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너무 추워요. 근데 저는 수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커피 마시러 왔습니다. 비가 좀 그쳤어요. 아침에 비 엄청 많이 왔었는데 어제 마신 데서 또 먹으려고요. 가격도 저렴하고 좋아요. 여기 또 왔습니다. 여기서 저희 커피를 만들어주고 계세요. 까만 코코넛 커피가 나왔습니다. 와, 잘 나오네요. 저거는 아이스 코코아. 요거 다 해서 6만 동 조금 안 해요. 3,000원. 이거 콩카페 가면 이거 하나만 6만 동이거든요. 반값입니다.
<laughs> 갑시다.
이발을 했어, 이발을. 와, 머리 자르는데 7만 동이고 샴푸하는데 5만 동이거든요. 근데 그냥 샴푸가 아니네요. 마사지를 해주시네. 한 20분 했어?
네, 꽤 오래 했어요.
와, 엄청 시원하네요. 이게 샴푸가 마사지였어. 마사지 한 20분 정도 받았어요. 5만 동. 거의 3,000원에 마사지를 받으니 이게 얼마나 호사를 누린 거야? 잠을 잤네. 너무 좋은데요? 길거리보다 여기가 나은 것 같다. 길거리도 제가 길에서 자르려고 알아봤는데 3,000원이래요. 근데 여기가 낫지. 한 3,500원 주고 미용실에서 자르는 게 훨씬 좋네요. Good! 퍼홍에 왔습니다. 밥 먹으러 왔어요. 메뉴판.
아이고, 아이고.
깜, 이건 돼지고기. 깜, 감, 간.
이 그림 보고 시키면 될 것 같아요.
어,
여기 물 따라 마시면 돼요. 물 한 잔 마실까요? 여기는 물도 무료입니다. 엄청 시원해요. 오늘 날씨도 선선하고. 나도 라임 주세요. 쌀국수가 나왔습니다. 이거 big size 시켰어요. 그냥 special. 가격은 다 똑같아요. Big size 6만 동, small size 5만 5천 동. 뚝배기 쌀국수만 8만 동이에요. 근데 뚝배기 쌀국수는 지난번에 먹어봤습니다. 여기 매운 고추 있고요. 여기 야채 넣어서 드시고 숙주, 그다음에 그거 여기다 좀 덜어도 되고요.
이것도 거기 넣는 거야?
따로 먹어도 되고. 원래 전에는 그릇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서 퍼홍 쌀국수 먹겠습니다.